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풍랑특보가 발효된 동해 먼바다는 오늘까지 바람이 강하겠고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밤이면 모두 해제될 것으로 보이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속초 부근 해상에서는 바람이 강한 모습입니다. 당분간 동해안은 너울을 조심하셔야겠고요. 날이 급격히 추워진 만큼 양식장에서는 어류 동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부산 조위관측소입니다. 건들바람이 불겠고요. 연안에서는 파고가 영 점 삼 미터 내외로 낮겠습니다. 안전하게 해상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여수 조위관측소입니다. 물결이 낮게 일렁이겠는데요. 바람은 초속 칠 미터 내외로 모래나 종이 조각이 날리는 정도로 불겠습니다. 포항 해무 씨씨티비입니다. 높은 물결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먼 바다에서는 일 미터 이상의 물결이 일겠는데요. 너울 발생 시 해안가 인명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조석정보입니다. 소조기에 점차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인천 보시면 오후 두 시 삼십칠 분에 팔십사 센티미터로 저조 나타나겠고요. 이후 바닷물이 서서히 차오르며 오후 여덟 시 오십삼 분 칠백구십팔 센티미터까지 해수면이 높아지겠습니다. 끝으로 조류정보입니다. 영흥도 서측에서 오후에 두 번 최강유속이 발생하겠습니다. 낮 열두 시경은 남남서쪽 일 점 팔 노트 세기, 오후 다섯 시 사십구 분은 북북동쪽 일 점 칠 노트 세기입니다. 이상 씨씨티비였습니다.